예, 안녕하세요. 저는 전주대학교 기계공학과 조성환 교수입니다. 오늘 설명드릴 내용은 신재생에너지의 미래 및 기계 분야 엔지니어의 역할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설명드릴 내용은 여기 보여드리는 목차와 처럼 하게 될 텐데, 일단 신재생에너지 정의를 하고 그에 대한 특성 및 종류를 설명드린 다음에 현황 미래에 대해 설명드리고 이것을 준비하고 있는 저희 전주대학교 기계공학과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재생에너지의 정의는 일반적으로 태양열 등을 이용하는 청정에너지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재생에너지는 재생에너지가 9개이고 신에너지가 3개 분야로 되어 있습니다. 이와 같은 신재생에너지의 장점은 무한하고 청정하다 하는 것이 큰 장점이고, 이의 단점은 원하는 시간대에 집중적으로 사용이 불가하며 설비 투자비가 좀 많이 든다 하는 것이 단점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신재생에너지는 지속 가능한 에너지 공급 체계를 위한 미래 에너지원으로서 최근에 대두가 되고 있는데요. 일단 신재생에너지는 화석 연료의 대체 에너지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친환경 에너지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지속 발전한 에너지다 이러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국내의 녹색 성장의 핵심이라고 할 수가 있고 신성장 동력을 선도하는 산업이다 이렇게 특성을 얘기를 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신재생에너지 종류는 앞에서도 설명한 것처럼 다양한 분야가 있는데 간단하게 중요한 몇 가지 종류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태양열 시스템을 설명드리면, 태양열 시스템은 이 구조 자체를 이용하는 자연형 태양열 시스템하고 이 설비를 이용하는 설비형 태양열 시스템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야외를 나가거나 했을 때 주택이나 건물의 지붕에 설치되어 있는 태양열 시스템을 보게 되는데, 이것이 설비형 태양열 시스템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이 태양열 시스템은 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 태양열을 집열하는 이 집열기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 이 집열기는 여기 그림에 있는 것처럼 이 평판으로 되어 있는 평판형과 진공형으로 되어 있는 진공 타입, 그 다음에 이거를 집중적으로 모을 수 있는 이 crack concentrating 타입 등등으로 이렇게 나누어지게 되겠습니다.
이 보여드리는 그림은 태양에너지 시스템을 적용한 사례입니다. 이 태양열에서 집열된 열을 가지고 수영장 물을 이용한다든지 또 건물에 직접 이용한다든지 하는 방식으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이 두 번째로 얘기할 수 있는 것이 태양광 시스템인데요. 이 태양광 시스템은 이 태양열을 가지고 집중된 열을 가지고 전기를 만드는 이런 시스템이라고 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최근에 보면은 이 신재생 에너지 보급하는 것 중에 가장 많이 되고 있는 것이 태양광 시스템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이 태양광 시스템은 이 그림에서 보여드리는 것처럼 하나의 셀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셀이 모여서 모듈로 이렇게 구성이 되고 모듈을 모아서 array로 이렇게 적용이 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태양열을 받으면은 이러한 그 전기를 발전을 해가지고 이 전기를 가지고 활용하는 이런 시스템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그 태양광 시스템은 태양광 그 자체로 이용하는 stand-alone 방식이 있는가 하면 이 배터리하고 같이 이용하는 그 PV 시스템이, 그 태양광 시스템이 있고 또 발전기 등과 이렇게 하이브리드로 이용하는 여러 가지 타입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중요한 시스템 중에 하나가 그 풍력 발전 시스템인데요. 풍력 발전 시스템은 그 바람을 이용해서 전기를 발전하는 이런 시스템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보여드리는 그림은 이 풍력 발전 시스템 하나의 대표적인 그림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풍력 발전 시스템은 이 일반적으로 수평축을 이용하는 방식과 수직축 방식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windmill 방식이 있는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것은 수평축 방식, 여러분들이 많이 쓰는 방식들은 이 수평축 방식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보여드린 그림은 이 수평축 방식을 이용해 가지고 발전하는 방식인데, 일반적으로 그 주택이나 농업용 등으로 사용하는 이런 것들은 100kW 이하의 그 방식인데, 이러한 것을 그 소형 방식이다, 소형 풍력 발전 시스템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에 반면에 어떤 풍력 발전이 대량으로 크게 설치돼 가지고 이 발전소 방식으로 운영하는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은 보통 100kW 이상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대형 발전 시스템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의 중요한 방식이 해양 발전 시스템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해양 발전 시스템은 조력과 파력을 이용하는 이 두 가지 방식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이 그림은 그 조력을 이용하는 그 하나의 방식이 되겠습니다. 그에 반면에 그 파력을 이용하는 이 그 해양 발전 시스템은 큰 파도가 졌을 때 그 간만의 차를 이용해서 이용하는 이러한 댐을 이용, 그 방식을 이용하는 이런 것이 되겠습니다. 이 그림은 이 그 파력 발전 시스템의 큰 하나의 사례가 되겠습니다. 이 그 바다에다 이렇게 설치를 해가지고 굉장히 그 파력을 이용하는 그 하나의 사례가 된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중요한 방식이 지열 에너지 방식입니다. 이 지열 에너지 방식도 두 가지로 이렇게 나눠지는데, 지열이 가지고 있는 열을 직접 이용하는 이런 그 지열 방식하고, 두 번째로는 지열이 가지고 있는 것을 열교환해서 가져와서 쓰는 geothermal heat pump 방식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열을 가져온 열을 히트 펌프하고 연결해 가지고 이용하는 지열 방식이 두 번째 방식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그 중요한 방식 중에 하나가 수소에너지 방식인데, 여러분들이 요새 보면은 그 수소 에너지를 이용한 그 자동차, 또 연료전지 자동차 이런 얘기를 많이 듣습니다. 이 보여드리는 그림은 수소 에너지를 이용한 그 fuel cell 시스템 하나의 그 개략적인 구성도인데, 이 그림을 보면은 이 천연가스나 메탄올 등을 이용한 연료를 이용해 가지고 이 개질기를 통해서 수소를 만든 다음에 이 수소를 가지고 연료전지를 돌려서 전기를 만들어서 이용하는 이런 방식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전기를 이용하는 방식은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이것을 가지고 자동차에도 이용할 수가 있고 또 발전 시스템에도 이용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보여드린 그림은 이처럼 그 자동차에 이용한 그 연료전지 방식하고 또 이 그 발전소로서 이용하는 이런 두 가지 방식 이외에도 이 연료전지를 이용한 핸드폰에도 이용하고 이런 가전기기에도 이용할 수 있는 이런 방식들이 많이 있지만은, 최근에 주로 많이 이용하는 것은 이 자동차에 이용하는 방식하고 발전소에 이용하는 이런 두 가지 방식이 되겠습니다.
이런 신재생 에너지는 세계적으로 보면은 그 전체 화석연료가 지금 보면은 한 80%가 이용되는 반면에 한 11%가 지금 신재생 에너지가 차지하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2019년 기준으로 보면은 미국, 중국, 일본, 인도, 대만 등 이런 그 나라들이 굉장히 많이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저희 나라도 굉장히 많이 투자하는 국가 중에 하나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보여드린 그림은 연도별로 보급된 현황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보면은 2015년도까지는 이 보면 파란 그래프가 많은데 이 파란 그래프는 이 풍력 발전이 굉장히 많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 이후에 2016년도부터 노란 그래프가 굉장히 상위를 차지하는데 이것은 태양광 셀이 많이 보급이 되고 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국내에서도 최근에 보면은 태양광 발전이 거의 50% 이상 차지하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이 태양 신재생 에너지는 이 단점 중에 하나가 비용이 비싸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비용이 보면은 굉장히 낮아지고 있다, 이런 것을 이 그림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측면에서 굉장히 보급이 활성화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신재생에너지 전망은 앞으로 어쨌든 초기 투자비가 조금 있지만은 보급이 굉장히 활성화되고 앞으로 IT, BT, NT 산업과 융합된 신성장 산업으로 급성장, 성장할 거다, 이렇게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에너지 믹스 측면에서 보면은 이 보여드린 그림을 이렇게 보면 2020년 이후에는 2020년 전까지는 화석연료가 굉장히 많이 차지하고 있었던 반면에 2020년 이후에는 한 50% 정도가 신재생 에너지가 차지하면서 에너지를 전력을 공급할 거다, 이런 것을 이 그림을 보면서 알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러한 기계 분야 엔지니어가 이 역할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러한 신재생 에너지를 위해선 저희 전주대학교 기계공학과를 소개하면서 우리가 어떻게 이러한 것을 준비를 하고 있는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계공학은 이러한 에너지를 비롯한 모든 산업의 기본적인 역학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부품 설계 및 제작을 해가지고 활용하는 이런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을 에너지나 항공기나 자동차 등 특화된 시스템에 활용하는 이런 학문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기계공학에 그래서 배우는 학문들은 일반적으로 수학 물리학을 기본으로 해가지고 전공기초 심화 과목으로 이렇게 배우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계공학이 진출하는 분야는 우주항공 분야, 자동차 공학 분야, 에너지공학 분야, 로봇공학 분야, 공존행동 분야, 바이오에너지 분야 등으로 진출하게 되겠습니다. 저희들이 그 교육 목표는 그 공학 지식을 보유하고 실용화를 구현할 수 있는 인재, 또 문제 해결 능력을 갖춘 창의적 인재, 윤리의식과 책임감을 갖춘 봉사적 리더를 그 교육 목표로 해서 양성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그 우리 학과는 미래 비전을 가지고 있는 그 비전은 높은 취업률을 굉장히 일단 하고 있고, 목표로 하고 있고, 다양한 그 산업에 진출을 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우수한 교수진과 현장 경험을 전달해가지고 체계적인 교육을 이렇게 하고 있고, 그 다양한 그 인력 양성 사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그 대두대는 스마트 제조를 위한 선도적 역할을 수행할 거다, 이렇게 비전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교육을 시키고 있습니다. 보여드리는 그림은 그 대기업 채용 연계 사업인 하림 사업 그 연계 사업입니다. 이 그 계열 그 이 졸업 후에는 100% 하림에 그 취업을 하고 매학기 장학금을 지불하고 있으며 현장 실습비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자동차 인력 양성 사업을 통해서 등록금 전액을 지불하고 있고 다양한 장학금을 지불하고 있으며 졸업 후에는 100% 취업을 할 수 있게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우리 학과는 졸업 후에 이와 같은 그 기계 분야의 다양한 분야와 그 대학원 진학, 그 대기업 등 다양한 대학원에 이렇게 진학을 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그 저희 그 신재생 에너지에 대한 설명을 하고 전주대학교 기계공학과에 대한 설명을 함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그 기계공학과의 역할을 이해할 수 있게 설명을 했습니다. 감사합니다.